야, 노트북이 네 전기장판이냐? 응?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인가? 그렇고요. 네, 오늘도 열심히 또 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점심밥은 뭐 밥을 하긴 할 건데 뭔가 좀 더 맛있는 밥을 해보려고 무지루시에서 킨메다이 고항이란 걸 사왔습니다. 킨메다이가 뭐냐면 한국말로 이제 금눈돔이라는 건데 돔이에요. 돔. 네, 돔고기고요. 뭐 이거는 밥을 지을 때 이제 쌀을 잘 씻어가지고 섞어서 음, 만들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의 점심밥 금눈돔을 넣은 밥, 예. <laughs> 국이랑 고기!
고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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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찬. 아, 김치 꺼내는 거 까먹었다. 김치 다서. 음.
あ、いいよ。
잘 먹겠습니다. 링? <laughs> 링? 왜요? 왜요?
あー、今日ほんと超不細工。
음. <laughs> 어떡해.
ごちそう。
응? 아, 일하기 싫어. <laughs> 링, 노트북이 따뜻해서 좋냐? 응? 아, 왜 캣타워 가서 안 있고 여기 있냐고. <laughs> 야, 이거 노트북 진짜 회사 거라서 너 때문에, 응? 너 내려갈 때마다 내가 매번 청소하고 씨, 닦고. 아유, 하여튼 일만 만들어요, 일만 만들어. 오늘의 저녁밥 잘 먹겠습니다. 와, 오늘은 잔업까지 하고 정신 하나도 없네.
うん。
<laughs>
疲れちゃっ
疲れちゃった。 아, 食べ終わったら何しようかな。
た。餃子のあれ、少々。
아, 교자作らなきゃ。교자 데이카.
うん。
잘 먹겠습니다. 음, 어제 코스트코에 갔다 와서 교자를 만들기 위한 재료를 잔뜩 샀습니다. 코스트코는 양이 많아가지고 갈은 돼지고기 하나를 사도 일 킬로그램가 넘어요, 코스트코는. 그래서 오늘은 뭐 자기 전까지 뭐 교자나 만들고 잘 것 같네요.
만두 지옥. 와, 이 몇 장이야? 백 장 아니야 이거? 이십 장, 사십 장, 육십 장, 팔십 장.
昨日ににじゅっこ作ったらね。
昨日にじゅっこ作ったんだ。
うん。
まあ、行こうか。
私結構あん入れてたよ。
うん。
このくらいで入れられるかな。そうなの？こう、ほら。こう、どうでいん。
リン、
来て、早く。
うるさい。
来て。
うーん。まあいいや、これぐらいでいこうか。
<laughs>
ほんと餃子綺麗だね。 김치 만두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오이시. 오, 야, 야, 야. 린 너무 장난감에 미친 것 같아. 응? 좀 침착하게 놀 필요가 있는 것 같아, 우리, 그지? 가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화요일이고요. 어, 아침으로 코스트코에서 이런 바게트빵 반죽 같은 걸 사왔어요. 발효도 이미 되어 있는 거라서 그냥 오븐에 굽기만 하면은 만들 수 있는 바게트빵. 음, 요거를 아침 식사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괜찮네. 음. <laughs> 택배가 하나 와가지고 뭔가 했더니 주말에 봤던 그 신발을 여자친구가 사줬네요. 아, 아이 비싼 걸 왜 샀어?
座ってって。
아이고. 음, 이쁘다. 마음에 듭니다.
よかったね。
음, こんな感じ。
あ、いいじゃん。
そっちのやつはいつ来るの？
うーん、あとわかんない。なんか見て、見てって書いてて。
わかんうん、ありがと
うん。うん。あ、いいね、これ。
う。うん。
링, 어때? 새 신발 어때? 이쁘지? 응? 이쁘잖아. 이쁘다고 해줘. 그러고 그냥 갈 거야? 이쁘다고 해줘. 좀. 오늘의 점심밥은요, 예, 어제 만들어본 금눈돔 밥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때 무지루시에서 이것도 하나 사왔거든요. 이건 오키나와풍 그 볶음밥 같은 건데 이거를 뭐라고 하더라? 오키나와에서는 주시라고 불렀던 것 같은데 아무튼 오키나와식 볶음밥이라고 보시면 돼요. 되게 맛있습니다. 아마 맛이 있을 거예요. 아주 그냥 노트북이 네 장판이지? 응? 야. 아이고 진짜. 오늘 점심은요, 간단한 소고기 스테이크라고 해야 되나? 좀 얇게 썰어가지고 그냥 쉽게 만들려고 하고 교자도 좀 찌고, 예, 그렇게 갈까 합니다. 오늘 여자친구가 바빠가지고 제가 메인으로 좀 요리를 만들어야 돼요. 맛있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오늘의 점심밥 오키나와식 밥이랑 찐만두랑 고기, 소고기입니다. 아유, 잘 먹겠습니다. 머나먼 터키 이스탄불에서 디에이치엘을 타고 택배가 하나 왔습니다. 갑자기 인터넷을 보다가 터키 피스타치오랑 바클라바인가? 뭐 디저트가 있더라고요. 엄청 달대요. 이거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하나 사봤어요. 음, 배송이 디에이치엘을 썼는데도 거의 한 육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오 일에서 육 일? 네, 그 정도 걸렸는데 요게 바클라바고 이게 터키산 피스타치오 한번 구운 거. 그리고 이런 선물도 하나 주네요. 음, 열쇠고리 같은 건가? 요거는 그냥 젤리 같아 보이고요. 음, 기대가 됩니다. 터키 여행은 한 번도 가본 적 없지만. <laughs> 따라란 따라란 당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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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따라라라라. 아, 오늘의 저녁밥 밥이랑 국이랑 닭고기, 김 잘 먹겠습니다.
まあ、昨日と同じ。全く同じ。
そうだっけ <laughs> もう覚えてない。
<laughs> 昨日の夜夜ご飯とまた楽しい。
もう忙しくて。マジか。
うん。
いただき。 네, 그러면 지금부터 머나먼 터키 이스탄불에서 온 바클라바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게 삼월 십팔일 날 포장을 했다는데 어, 이거 shelf life가 유통기한이라고 생각하면 되나? 일주일밖에 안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빨리 먹어야 됩니다. 네, 뭐 거의 그러면은 내일이나 모레까지는 다 해치워야 되는 거죠. 네. 아, 조금만 더 빨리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확실히 코로나 시기라서 그런지 아니면 뭐 터키가 워낙 먼 나라니까 디에이치엘로 쏴주는데도 한 오 일 정도 걸리네요. 오, 띠리린 띠리린 띠리린. 어떻게 까는 거야 이거? <laughs> 포장이. 와, 맛있겠다. 오, 냄새부터 따라.
うん。
바클라바. 어, 이름이 멋있지 않아요? 바클라바? 응? 음, 그냥, 그냥 이유 없이 이름이 멋있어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심지어 이거 싸지도 않아요. 이거 얼마 줬지? 오백 그램에 거의 한 삼만 원 넘게 준 것 같은데. 와, 이, 대박. 응.
食べて。
아, 그래?
うん。
これなんだろう、ピ、なんか種類がよっつあって、これは多分ピスタチオ入れたやつかな。
何があるの？
うん。いただき。
ほ、い、一口なの？
うん。
甘くない？
うん。これは嫌いな人がいるはずがない。本当美味しい。
で、
ほん、本当美味しい。甘くて、そんなに硬くもないし。
うん。
どう？食べた感想は。
これ冷凍なの？そもそも。
ん？
冷凍するはるの。
なんか、保管方法になんかし、こう、涼しいところで保管してねって書いてあって。
うん、書いてるね。
うん。まあ、別に冷蔵しなくても良さそうだけどね。
うん。
常温でもいいかな。そんなに暑くないところで。
うん。
味はどう？
うん、美味しいね。
これはなんでみっつだけ？これはいつつあるのに、 <laughs> 最後の方は。
砂糖がどれぐらい入ったか怖い。
いっぱい。
なんだろう。こう、小麦粉小麦粉かなこれ皮って。確かに。薄力粉かな。
うん。
粉半分、砂糖半分みたいな。 <laughs> うん。俺はにばんめ好きかも。
あ、そう。
うん。ターキーのピスタチオはどう？これ皮まで全部こう抜くよね。
なんか、私全部抜か、抜いたけど。
うん。
なんか、
うん。
私知ってるピスタチオではないな。
何が違う？主に。
うんうん。アメリカのやつだったら、でかいし、あの、香りがもっと強い。
うん。うん。
うん、香辛料入れたもしかして。
違うと思う。なんか、調べたらピスタチオもさ、俺もそんなに興味ないけど、ピスタチオに対して。
うん。
でも、ターキーのピスタチオがなんか、一番質がいい、なんか評判も良いらしくて。
何が評判がいい？
うん。まあ、味的にもそうだし、うん。
味。うん。
アメリカのやつより
うん。
結構評判が良くて。これも試してごひゃくグラムぐらい買ったけど、これいいね。
うん。
これもちょっと今度買ってお母さんに送ろう。
うん。うん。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사일 수요일이구나 아직. 음, 수요일이고요. 링, 링. 오늘도 노트북 위에서 따뜻하게 빵을 구우시는, 네. 뭘 봐, 임마. 야, 아침부터 타이핑 치기 너무 힘들잖아, 너 때문에. 응? 아우, 린 머리도 무거워. <laughs> 린 머리 왜 이렇게 무거워? 응? 오늘 점심은 월요일에 만들어서 급속 냉동시켜둔, 예, 교자로 가겠습니다. 와, 진짜 정신 하나도 없다 오늘.
오늘의 점심. 오늘의 점심은 찐만두랑 김치랑 요거는 디저트로 먹을 피스타치오고요. 예, 한 번에 찔 수 있는 게 최대 열두 개 정도밖에 안 돼서 저희 냄비로는 네, 또 더 찌고 있습니다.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바클라바 바클라바. ちなみにさ、これ明日まで全部食べないといけないけど、誰か呼んだ方が早いかな。 <laughs> ストレイさん呼ぶか。 <laughs> ちょっとバクラは試してみますって聞いて。 와, 안에 피스타치오 꽉 찬 거 보세요. 진짜 맛있다 이거. 응? 누가 이런 걸 생각했을까? <laughs> 最初作った人誰だ？頭いいね。うん。 야, 린, 그게 네 장판이냐? 어? <laughs> 그냥? 아, 노트북 이거, 어? 린이 한번 앉았다 일어나면요 틀이 어마어마해가지고 매번 일 끝나고 청소하고 그러는데 거기다 숨겨둘 수도 없고 전에 모니터 뒤에다가 숨겨놨더니 기어코 모니터 뒤에 들어와가지고 앉아있더라고. 아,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오늘의 저녁이고요. 오늘은 밥을 만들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 오직 반찬으로만 승부를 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 여자친구님께서 뭘 만드시는지 저는 좀 재료를 봐서는 잘 모르겠네요. 음. 와, 린 진짜 린 감자 대박. 응? 린 감자 진짜 되게 건강해. 오늘의 저녁밥 되겠습니다. 저녁이네요. 밥이 없구나. <laughs> 그래서 그냥 저녁이야. 음. 하여튼 잘 먹겠습니다. 네, 뭐 저녁 먹은 거 소화도 시킬 겸 역 앞에 좀 나왔는데요. 원래 여덟 시쯤 되면은 긴급사태 선언 때문에 가게들이 다 문을 닫고 그랬는데 뭐 일단 해제가 된 영향 때문인지 뭐 여덟 시인데 지금 뭐 아직 좀 하는 가게들이 있네요. 음. 그래도 뭐 그 시간 단축 영업하는 거는 뭐 계속 진행된다 해가지고 뭐 여덟 시까지가 아니라 아홉 시까지 뭐 하거나 그런 식으로 조금 한 시간 정도 더 오래 영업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뭐 적당히 좀 산책 좀 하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이십오일 유후 월급날. 오늘의 아침은 커피랑 빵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음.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바게트 빵인데 만들기도 편하고 그렇게 달지도 않아가지고 아침에 괜찮은 것 같아요. 링? 너 왜 왔어? 어이 아저씨, 어이, 어이, 어이 불량 고양이. 그거 네 베개 아니거든? 야, 지금 <laughs> 키보드 눌려가지고 꺼지잖아. 아, 진짜. 어이. 야! 아이, 진짜 누르지 말라고. 오늘 점심은 신라면입니다. 음, 여자친구가 오늘도 예, 시험이 있어가지고 예, 점심도 안 먹고 시험을 치러 갔어요. 음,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오랜만에 저도 바빠가지고 지금 열두 시 반쯤 됐는데 이제 <laughs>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진짜 오늘 내일까지 해야 될 일이 너무 중요한 게 많아가지고 좀 여유가 없어서 예, 정신없을 때는 라면만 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청소기가 열심히 돌아가는 동안 예, 점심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 어, 일하기 싫어. 린, 일하기 싫을 때 어떻게 해야 돼? 응? 어, 일하기 싫어. <laughs> 어, 일도 하기 싫고 제대로 되지도 않고 돌겠다 돌겠어. 응? 오늘 저녁은 여자친구의 시험 합격을 축하하는 기념으로 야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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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카크 음, 외식을 하러 갑니다.
やっと。まだまだ何個くらいあるよ。
何が試験また何個あるの？
試験。うん。
ああ、俺も一個取らなきゃ。
음... なんか写真がちょっとなんか伸びてる。 <laughs> 比率が <laughs> 開発用語ではなんか aspect ratio って言ったっけ？ Aspect ratio？ <laughs>
単品で頼むの？
あー、どっちでもいいよ。 여기도 뭐라고 써있냐면은 봉투 가게에서 만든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마스크 케이스라고 쓰여 있거든요. 그냥 봉투예요. 네, 이런 그냥 편지 봉투 같은 건데 여기를 이렇게 뚫어가지고 음, 접착을 안 한 거죠. 아예 이쪽을. 그 마스크 케이스용으로 이렇게 쓰게 나왔나 봐요. 시저 샐러드.
多めに食べて。
そっちこういう系の野菜好きじゃないでしょ。
そう。
おお。なんかこの店照明がめっちゃカメラで撮ると揺れてる。
あ、そうなの？
<laughs> 美味しそう。カマンベールチーズ。
うん。
わ
美味しいですね。
あ。やばい、今日。
うわ、久しぶりで。
와, 오늘 입이 엄청 호강하는데? <laughs> 筋はちょっと惜しい。 <laughs> 오, 디저트. 어, 디저트가 플레이팅이 예술인데? <laughs> 오늘 나온 것 중에 제일 이쁘게 나온 것 같아.
本当だ。
어이. 응? 아침부터 응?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응? 심심한가? 아이고. <laughs> 얼굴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너 아침부터. 응? 어젯밤에 뭐 했어 자는 동안에? 응? 너 어젯밤에 청소기 켰지 자는데. 응? 요즘 리는 캣타워나 뭐 소파나 이런 데보다 제 책상 위에서 이렇게 응? 손등에 앉아가지고 자는 걸 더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야, 너 노트북 위에 올라가. 노트북 따뜻하잖아. 응? 왜 여기로 또 이제 자세를 바꿨어?
이번 주 평일의 마지막 점심밥. <laughs> 만두, 국. 잘 먹겠습니다. 우와, 진짜 미치겠다 이거. 오늘, 오늘 빌드 해야 되는데. 아, 에러가 왜 이렇게 많아. 오늘의 저녁밥.
まだわからない。
어, 하나도 모르겠다. 리는요, 맨날 저기 가서 앉아있어요. 의자에 주인만 없다 하면 저래요. 하여튼 의자랑 의자에는 다 앉아봐야 저기 성질이 풀리나 봐. 오늘의 저녁밥입니다. 아, 불금이라고 또 고기 반찬. 근데 밥이 없어. 어떡하지?
まあいいじゃない。
<laughs> 음, 잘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이니까 <laughs> 여기까지만 하고 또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번 주 진짜 너무 정신없이 일하다 보니까 어, 지금 그냥 약간 번아웃이 온 것 같아요. 지금 나의 눈이 약간 이런 상태야. 지금. 오늘 굉장히 힘들어서 진짜. 아, 오늘 릴리즈 하는데 막 버그 엄청 터지고 막 중간에 고쳐달라 한 것 많고 막 시간은 모자라고 진짜 미치는 줄 알았는데, 아휴, 제가 누굽니까? 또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자기 자랑은 그만하고 아무튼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뭐 항상 건강하시고요, 여러분. 아이티는 하지 마시고요. 예.
네.
음, 아이티 말고 다른 일 많잖아. 꼭 아이티 해야 돼? <laughs> 나는 근데 다음 생에 태어나도 다시 아이티 할 것 같아. 俺はさ、生まれ変わってもアイティーやるかも。
やだー、やだ、やだ、やだ。
うん、運命的な出会いがなぜアイティーなのかよくわかんないけど、まあいいや。じゃあ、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끝!